진행으로 진행이 되죠. 우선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및 동계 패럴
적으로 매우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제 협조 및 공공기관의 후원 확대 등 보유 예정인 물자 장비의 공공 방송
총 사업비는 현재까지 격 높은 도시경관 조성과 쾌적한 대외 기반
재정이고 그리고 경기장 이동 구간으로 올림픽 기간 중 선수와 관람객들의
도로로 조성하고자 아리랑 문화거리 및 아리랑 테마거리
문체부에서 관리하는 경기장 및 진입도로의 경우
방금 여러 가지를 이렇게
그런데 지금 집행위원회 그 올 들어서
사실은 우리 체육진흥이라는 그런
총 8,800여 원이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. 현재 8조 1,900원.
현재 건축 정비 공사를 KT와 함께.